이른 아침 햇살에 살며시 찾아온 그대의 따스한 향기로운.
안녕하십니까. 대한민국 가수 겸 생명운동가 이광필입니다. 자, 어제는 급히 일본인 납북자 구출회 단체의 그 회장님이 사망했다는 한국 방송 보도를 보고 근조 명복을 빈다는 그 국제 우편 특급으로 보냈습니다. 에, 코로나 때문에 어, 일본까지 가는데 그 도쿄 칠 일 이상 걸린답니다. 제가 한국 납북자 홍보대사이고 일본의 초청으로 일본에서 뭐 일본인 납북자 송환을 하기 위한 그 시위, 납북자인 요코다 메구미, 메구미 노래까지 음, 발표를 했기 때문에 그 당시에 일본에서 알고 있었던 이즈카 선생님이 별세하셨기 때문에 역사에 기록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근조 서한을 이제 보냈습니다. 자, 가수 임영웅 씨가요, 이천이십일 년을 빛낸 최고의 남자 솔로 가수 일 위로 선정이 됐습니다. 아이돌 차트에. 이걸 내가 보다 보니까 좀 어우, 깜짝 놀랄 만한 게 있어요. 에, 총 팔십칠만 사천칠백십구 표 중에 육십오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. 오십육만 명 이상, 에, 오십육만 칠천칠백사십구 표로 압도적인 일 위입니다. 육십오 퍼센트. 근데 이 등이 좀 이상해. 아니, 활동하지도 않은 김호중 씨라고 있잖아요. 김땡땡 씨가 십삼만 표? 십삼만 천백칠십구 표. 이게 십오 표, 십오 퍼센트나 돼요. 뭐 삼 위는 뭐 이찬원 씨 팔만, 그 다음에 영탁 이만, 그리고 방탄 일곱 사람에 대해서 다 나왔는데 다 떨어집니다. 상당히. 그리고 김희재 씨, 그 다음에 이제 강다니엘 씨도 천백육십일 표, 뭐 장민호 씨는 사백사십삼 표, 정동하 씨는 뭐 내가 잘 아는 고생, 고생을 많이 한 그 이백구십 표. 근데 이 등을 차지한 그 김땡땡 이 가수는 나는 가수로 인정을 안 합니다. 그냥 독학, 어, 성악가 여기에 넣는다는 게 좀 적절하지가 않아요. 어쨌든 내년 뭐 유월 달에 에, 이 사회복무요원이죠. 어, 민간인 신분이기 때문에 활동을 했었나? 아, 못하는데, 민간인 신분이라 할지라도. 그때 나와서 이제 활동할 때 분명히 그 뒤에 누가 있다는 거 알거든요. 김광땡 씨가, 음, 뭐 유희열의 뭐 스케치북, 음? 이런 데를 제일 먼저 꼽아 놓을 겁니다. 예. 그러니까 이제 임영웅을 놓고 김땡땡 가수가 치열한 경쟁을 하고 있다. 일 위 자리를 놓고, 그러니까 나훈아 남진과 같은 그 프레임을 만들어서 언론 플레이가 아주 엄청나게 막 그냥 이루어질 겁니다. 그 받아 쓰는 그 언론사들 열심히 한번 보겠습니다. 반드시 이렇게 나갑니다. 예. 그래서 임영웅 씨 팬덤은 예, 무시해버리고 예, 무반응이 예, 최선 최상임을 예, 알아야 합니다. 임영웅 팬덤이 예, 낚이면은 안 됩니다. 이런 거는 언론 플레이에 흥분해서 낚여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너는 너대로 나는 나대로 간다. 내 인생은 내 인생, 너 인생은 너 인생 하고 섞으면 안 돼요. 섞이는 순간부터 이제 경쟁 구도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물고기 뮤직에서는 아마 그런 거를 잘 파악하고 있을 겁니다. 예, thank you. 감사합니다.